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일 조는 Matzalal 프로젝트로 이름이 정해져 있습니다. 저희 다들 맛집 좋아하시죠? 네. 저희도 맛집 참 좋아하는 조원들인데요. 보통 맛집을 찾으려면 유명인 이름을 같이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신촌 맛집 이 정도로선 요새 안 나와요. 신촌 내돈내산, 신촌 또간집, 신촌 진짜 맛집 이런 식으로 뭔가 부연 설명을 더 붙여야지 광고성 글이 잘 안 나오고 진짜 맛집을 검색할 수 있, 있어서 저희는 그게 조금 우선 불편해서 소통을 통해서 직접 맛집 정보를 공유를 하는 기능과 유명인 맛집을 한 번에 볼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 만들려고 했고요. 저희 팀장 태호를 중심으로 총 다섯 명이서 열심히 구현했는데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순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기획 의도를 한번, 기획 의도랑 개발 환경, 사이트 소개하고 시연하고 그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희는 말씀드렸듯이 취향에 맞는 맛집도 찾기가 사실 힘들잖아요. 그거는 그냥 맛집으로 검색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나는 좀 싱거운 거 좋아하는데, 나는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데 이런 취향에 반영이 어려운 점을 좀 저희는 개선을 하고 싶어서 커뮤니티를 좀 많이 활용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유명인 맛집, 현지인 맛집도 간단하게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저희 디비 물리 설계는 이런 식으로 했는데 사실 끝에 와서 보니까 저희가 생각보다 저희 그룹보다 큰 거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잠시 들었고요. 초반에는 이렇게 설계를 했답니다. 저희 누렉쌤에 열심히 배워서 이런 많은 기술들을 환경, 기술과 환경을 사용하려고 했고요. 다들 같이 하셨던 거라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저희가 조원 수랑 딱 맞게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맛집 정보 기능에서 유명인과 랭킹, 랭킹, 맛집 상세 조회를 할 수 있고 커뮤니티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회원관리, 관리자, 게시판 시스템이 있습니다. 맛집 정보 시스템이 저희 인덱스에 나오는 페이지인데 유명인 맛집 조회를 맛집 정보 시스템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맛집 상호명 검색 당연히 가능하고요. 랭킹 조회까지 들어가시면 볼 수 있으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커뮤니티 시스템을 보실 수 있는데요. 커뮤니티에는 글에, 글에 이제 좋아요나 조회수가 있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인기 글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게시글 조회 당연히 가능하고요. 글도 올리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기본적인 회원 관리 기능, 저희 메일 문자 인증을 포함해서 기본적인 뭐 my page 이런 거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음에 공지 기능 있고요. 공지 기능이 네, 기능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러 데이터 조회하고 신고할 수 있고 회원 관리도 할 수 있고 아, 신고로 또 이어져서 관리자 시스템이랑 연결이 되어 있- 있습니다.
저걸 하고 싶다는 건가요? 했다는 건가요?
일부는 했고 일부는 진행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시스템은 거의 다 구현이 됐고요. 그리고 관리 시스템, 관리 시스템을 하면은 아까 그 관, 신고 기능이 관리자랑 공지, 큐 앤 에이, 회원 신고 이런 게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관리자 시스템과까지 하면은 저희 프로젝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러면 바로 시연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인데 저희가 랭킹이 오늘 기준이랑 금주 기준으로 조회가 돼요. 그래서 하나 우선 선택을 해볼까요? 마음에 드시는 거 한번 선택을 해보면 디테일로 조회가 되는데 어, 여기는 추후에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요. <laughs> 보시면 정보는 다 들어가 있거든요. 어떤 메뉴가 있는지, 주소가 어딘지 이런 게 조회되고 지도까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추후 보완이 좀 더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메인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 검색창이 있으니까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예.
저희는 날이 추우니까 우동이 생각나서 <laughs> 우동으로 검색해보겠습니다. 우동을 검색하면 이렇게 또 우동 관련된 맛집이 나와서 그걸 또 상세 조회로 아까와 같이 넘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또 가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맛집 추천이라고 있어요. 사실 맨날 점심시간마다 저희가 하는 말, 오늘 또 어디 가지? 아, 또 태강 갈까? 이런 말 정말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맛집 추천을 넣자 해서 랜덤으로 맛집 추천을 하는 기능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후기가 최신에 등록된 걸로 간단하게 나올 수 있게 해서 금방금방 볼 수 있게 구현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유명인 말씀드렸잖아요. 유명인을 좀 한 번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왜냐면 성시경 이런 맛집을 좋아하는데 다 일일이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명인 탭에 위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럼 이렇게 전체가 우선 조회가 되고, 어, 여기 쭉 사진 기준으로 쭉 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근데 또 탭도 궁금하잖아요. 백종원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백종원이 아직 두 개밖에 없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전체도 볼 수 있고 개별 카테고리별로도 볼 수 있다. 그래서 다시 메인으로 가보겠습니다. 풍자요? <laughs> 네, 있네요. 잘 있네요. 다섯 가지는 있습니다.
성시경도 보시겠습니까? <laughs> 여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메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조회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저거 말고 궁금할 수 있잖아요. 나 이제 신촌에서 학원 다니게 됐는데 뭐가 진짜 맛집이냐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네.
그래서 커뮤니티를 한번 들어가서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가입을 해야 돼요. 이거는 보여지는 정보는 이제 가입을 하는 저희 회원님들께 보여줄 수 있어서 한번 회원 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해보시고 저희 이름은 Matzalal인 걸로.
전화번호가 맞나요?
네.
진짜 전화번호.
음, 궁금하시면 한번 전화. <laughs> 하고 동의하고 회원 가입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로그인을 해볼까요? 음. 드디어 커뮤니티에 왔는데요. 그러면 커뮤니티에서 뭐를 한번 볼까요?
이런 인기글이야.
아, 일본 인기글 너무 눈에 띄는데 한번 봐볼까요?
맛집입니까?
네, 코딩 맛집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내용도 볼 수 있고 조회수나 좋아요, 댓글 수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한번 댓글도 등록해볼까요? 네, 아래 댓글을 한번 등록해보겠습니다. 또 듣고 싶습니다를 입력하고 계시네요. <laughs> 댓글 등록을 하면 댓글 수가 하나 늘어났고요. 아래에 댓글이 입력이 됩니다. 와. <laughs> 그러면 한번 나가서 랭킹 말고 또 어떤 게 더 있나 봐볼게요.
조회수 기준으로 한 인기글 랭킹이 있고요. 아래에 보시면은 좋아요 수를 기준으로 한 인기글 랭킹이 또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위로 가보시면은 지금 카테고리가 또 나뉘어져 있거든요. 한번 어디를 눌러볼까요? 저희는 강남이요?
강남이요.
<laughs> 강남 한번 눌러볼까요? <laughs> 강남에 있네요. 여기가 맛집인가 봐요.
어,
신공공 뼈찜집이 맛집이라고 저희 조원님께서 올려주셨어요.
여기 나오는 거 믿을만 합니까?
네, 당연하죠. <laughs> 진, 저 말고 저희 조원분들 중에 한 분이 맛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진짜 가본 거예요.
아, 진짜로?
네, 진짜 맛있답니다. 가보세요. 그러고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는 뭐 궁금하신 게 또 있으신가요?
피피엘입니까?
네?
혹시 피피엘인가요?
아, 광고 아닙니다. 뒷광고 아니고요. <laughs>
내돈내산.
내돈내산. 저희 조원돈, 조원돈, 조원돈으로 갔다 온 집입니다. 그러면 지금 카테고리별도 봤으니까 게시글을 혹시 맛집 아시는 게 있으면 한번 써볼까요? 아까 태광 좋아하시던데 태광을 한번 남겨볼까요? 태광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음.
아, 태광 가성비 짱입니다.
저희는 서대문이니까 저희 조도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는 가서 <laughs> 못 정하면 저기로 가거든요.
맛집이라서 가는 건 아니에요.
어, 맛집인데요? <laughs> 맛집 맞는데요? <laughs> 주로 제육이랑 돌솥을 저희 조원들은 많이 드신답니다.
피피엘 의심됩니다.
아, 진짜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태광입니까?
아, 피피엘 아닌데 태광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어, 사진도 한번 넣어볼까요? 네. 와. 네, 한번 그럼 등록을 해볼게요. 네, 등록이 되었고 보면은 여기 딱 등록이 되었죠? 와. <laughs> 이렇게. 네, 등록을 하고 보니까 맛집인지 살짝 의심이 가시나요, 여러분? 정말? 아니면 제육 말고 다른 정보가 또 필요하세요? 돌솥 얼마, 뭐 기본 백반 얼마, 기본 가정식 백반 필요해요?
맞아요, 필요해요. 사진만 나오면 너무, 예.
네.
가정식 백반 육천 원을 한번 추가해볼까요? 수정을 가서?
네.
네.
혹시 밥도 더 주나요?
밥 더 주십니다.
오, 반찬도요?
반찬도 더 주십니다.
완전 좋아.
<laughs>
그리고
어, 육백 원, 육백 원.
대박, 대박.
서강대 학식도 육천 원인데.
서강대 학식보다는 태광이 <laughs> 맛있습니다.
언제 비교합니까?
네, 그럼 가정식 백반도 추가를 해줘. 그럼에도 정말 의심이 된다면 이 글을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저 이렇게 되었고, 보다 보니까, 어, 아까 또 저희 조원님이신 것 같은데, 닭발 좋아하신다고. 저도 닭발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좋아요가 한번 눌러보고 싶어졌어요. 좋아요를 한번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은 아래 한번 보시면 좋아요가 하나 증가되었죠? 네. 여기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 뭐 사진이 좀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사람 좀 신고하고 싶지 않으세요? 네, 그러면 신고를 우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신고를 하고, 아, 도배? 도배 스팸? 네, 도배 스팸으로 이 사람 이상한 글 올려요. 이렇게 한번 신고해볼까요? 사진이 이상해요. 신고하고, 그러고, 아, 저희 오늘 회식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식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네, 그럼 회식 한번 검색해보겠습니다. 저희 회식 오늘 공복식당이라고. <laughs> 이따 여기에서 다시 또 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 남기.
어, 댓글! 댓글 어디다 남겨볼까요? 댓글 남겨볼까요?
여기요.
여기다가요? 그래요, 거기다 남겨봅시다. 어, 신청 공복식당이래요. 다들 가실 거죠? 아, 뭐라고 남길까요?
네.
네, 네, 네라고 남겨봅시다. 네. 네, 네, 들어가 있습니다. 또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삭제하고 싶어요.
삭제하고 싶으세요? 삭제 한번 해볼까요? 아, 삭제됐습니다. 아. 그럼 이제 my page 가볼까요? <laughs> My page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금 가입을 해서 사진이 없어요. 사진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벼 같은 건 뭔가요? 벼.
저, 저게 등급 기준으로 이미지가 달라져서 지금 방금 가입하신 분들은 저 벼 사진입니다. 귀여운 뽀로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짜란. 그러면 등급, 등급, 등급 있고 지역을 한번 바꿔볼까요? 저희가 서대문만 있는 건 아니니까. 어, 닉네임 변경도 가능합니다. 뉴렉처로 한번 바꿔볼까요? <laughs>
안 돼요. 저작권 있어요.
<laughs> 변경됐으니까 이걸로 쓰는 걸로 <laughs> 하고요. 방-, 변경되었죠? 그러면 지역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역은 어디로 갈, 어디로 할까요? 인천 죄송하지만 <laughs> 서울만 있어요. 그러면 도봉구요. 네, 도봉구로 그러면 지역이 변경되었고 반영이 되었어요.
목표 기준은 어떻게
묶음 기준은 그 서울에서 이렇게 나눠, 지역별로 나눠진 기준이 하나 있었거든요. 실행되는 건 아니고 그걸 바탕으로 했습니다. 네. 그럼 아까 작성한 댓글이 있나 한번 보고 싶네요. 댓글을 삭제를 했던 것 같은데 또 듣고 싶습니다가 남아있네요.
공지사항 읽어보고 있어요.
아, 공지사항 읽어볼까요? 한번? 공지사항 읽어 가볼까요?
공격적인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 공지사항 쪽에 보시면 공지사항, 자주 하는 질문, 큐 앤 에이 이렇게 있고요. 조회를 한번 해볼까요? 십일월 십일 오픈 예정인 많은 관심 부탁드리는 글이 하나 있었고요. <laughs> 그리고 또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에프에이큐도 한번 구경 가볼까요? 여기서 가요, 가요. 큐 앤 에이도 한번 가볼까요? 어떤 질문을 하시는지. 여기가 문의 남기는 곳인가요? 질문, 질문 한번 해볼까요? 큐 앤 에이 궁금하신 거 있어요? 아까 왜 인천은 없나요? 왜?
네.
인천은 왜 없나요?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인천은 왜 없나요? 전 인천 사람인데 유유하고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나 새로 생겼죠? 이따 관리자님께서 한번 봐주실 거예요.
저 마이페이지에서 등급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마이 페이지에서 네? 다시요, 뭐라고?
등급표?
등급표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등급이 나와져 있는데 방금 가입해서 지금 요 단계입니다. 볶음밥이 되지 못한 벼 수준입니다. 그럼 아까 저희가 글을 남겼으니까 관리자 페이지를 한번 가볼게요.
네. 네.
네. 저희 관리자로 가기 전에 아이디랑 비밀번호 찾기를 한번 해보고 싶으시죠?
네.
네. <laughs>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네.
아이디 찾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희 조장님께서 아이디를 잃어버리셨나봐요. 휴대폰 번호로 전송을 하면 문자가 왔나요?
잠시만요.
문자 왔나 봅니다. 입력 중이십니다. 하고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입력을 하면 이메일 확인이 되는, 그래서 이메일을 지금 알게 되었죠. 그러면 비밀번호 찾기도 방금 가입했던 이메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는 문자로 받고 이번에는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받아서 지금은 이메일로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면 맛잘알에서 이메일로 임시 번호를 방금 왔어요. 아주 따끈따끈하게 왔고요. <laughs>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비밀번호를 바꿔볼게요. 임시 번호, 임시 비밀번호를 메일로 전달을 받고 다시 저희 사이트에 가서 로그인을 하고, 네, 다시 들어와졌죠? 임시 비밀번호로. 그럼 비밀번호가 임시니까 한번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 바꿔볼까요? 여기서 비밀번호 변경을 합니다. 변경을 하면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진짜 관리자 페이지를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볼게요. 네, 저희 이제 관리자 시스템에 여러 시스템이 있는데 회원 관리, 맛집 관리, 커뮤니티 관리, 큐 앤 에이 관리, 신고 관리 이렇게 좀 기능이 많아요. 이 중에서 어, 궁금하신 부분이 어떤 게 있으실까요?
회원 관리요.
회원 관리 갈게요. 회원 관리에서 검색을 해볼까요? 아까 그 회원이 있는지? 어, 어떤
뉴렉처.
뉴렉처요? 어?
마지막.
감사합니다.
<laughs> 뉴렉처 한번 검색해볼까요? 네. 음, 그러면 방금 그분이 나오시죠. 그리고 어, 관리자 인덱스에 들어가서 커뮤니티 관리 아까 저희가 신고한 게 있었어요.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그 이상한 사진이 있어요. 이 사람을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이 사람을 회원 정지 기간이 저희가 일 일, 칠 일, 삼십 일, 천 년 이렇게 있어요. <laughs> 어떤 걸로 해볼까요?
천년.
천년으로 해볼까요? 천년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친구 처리가 되었고요. 음. <laughs> 그리고 또 해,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커뮤니티 들어가 볼까요?
음.
네. 어떤 걸 해볼까요? 삭제를 하나 해볼까요, 저희?
네.
네. 뭘 삭제를 해볼까요? 과연 이거 뭔가 성의 없는 글 하나 있는데요? 과연. 이거, 이거 한번 삭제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성의 없습니다.
네, 너무 성의가 없네요. 누가 저렇게 올렸는지. 삭제가 완료되었고요. 한번 밑에 가서 과연이 없어졌나 확인해볼까요? 없어졌어요. 성의 없는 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관리자님이 어떻게 공지사항을 관리하시는지 보시면 등록, 수정, 삭제 가능하고요. 등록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 시작일 종료일에서 등록을 한번 하겠습니다.
오.
아, 지금 바빠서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바빠요. <laughs> 저희 에프에이큐 관리는 동일한데 등록, 수정, 삭제도 동일해서 그냥 저희가 자주 올라오는 질문을 올려주는 시스템이고요. 큐 앤 에이를 한번 가서 아까 인천은 왜 없나요? 이거 있거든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거를 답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서 서울로 오세요라고 <laughs> 답변을 가시네요. 서울로 오세요. 서울이 좋아요. 하고 답변을 당-, 달고 등록을 하면 처리 완료로 뜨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 기능은 거의 다 보셨고 우선 로그, 마무리로 로그아웃을 하고 메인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로그아웃을 하고 저희 반응형만 한번 작은 것도 궁금하시죠? 모바일 버전. 반응 한번 볼까요? 누르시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저희 다시 피피티 가서 시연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저희, 저희 시연 여기까지고 다들 막판에 형상 관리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좀 고생이 많았거든요, 저희 조원들이. 그리고 다른 조원들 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시연 마무리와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뭐 십 분도 안 된 학생들이 따라다니.
활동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랑 가장 좋았던 점.
아, 저 뭐야, 십 분이 뭐야.
저희는 형상 관리가 제일 힘들었고요. 이게 머지를, Git에서 머지를 하고 이럴 때 갑자기 사라지고 이런 게 파악이 잘 안 돼가지고 막 이번 주에 다들 고생이 너무 많았고요. 그래도 특히 이조한테 좀 도움을 많이 받아서 이 자리를 감, 감사합니다. 많이 고마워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계속 업데이트 되나요?
추후에 업데이트하고 배포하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발표해주세요.
감사합니다.